여기는 장성마을이거든요. 지금 캠핑카나 들고 오시던가 뭐 캠핑 하실 분들은 여기 못 들어와요. 입구를 다 막았거든요. 저는 조금 비좁은 틈으로 잠깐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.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예전에는 여기 다 들어올 수 있었는데요. 공사를 하면서 저기에 입구에 막아놨기 때문에 이건 못 들어와요. 근데 이거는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는 국가 사유지인 것 같, 국가 소유인데 모르겠어요. 이게 사유지인지는. 사유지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막혔다는 게 좀 슬픈 현실이네요. 이 좋은 바다를 여러 사람들이 못 누린다는 게. 예. 지금 여기는 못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저도 잠깐 들어왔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너무 이쁘죠? 여기는 기장 장성마을이에요. 장성마을.